송구영신, 네. 한자를 잘 모르는 분도 이게 무슨 뜻인지는 다 아시죠? 네. 옛 것을 goodbye, 보낼 송, 새 것을 맞이합니다. Welcome, 환영하는 뜻이죠. 네. 이제 우리 시간이 한 삼십 분 정도 남았습니다. 올해를 그렇게 남겨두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이 십이월 삼십일일 날 모일 때 망년회로 모인다는 얘기 많이 했어요. 기억나세요? 네. 제가 너무 옛날 사람인가요? 우리 망년회 모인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그러다가 이 망년이라는 단어가 점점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왜요? 너무 부정적인 뜻이기 때문이죠. 잊을망, 아우, 이해 잊어버리자. 그래서 막 술 마시고 그러는 모임이 아니라 그런 모임이 송년 모임으로 바뀌었습니다. 망년이라는 뜻은 좀 너무 부정적이라는 것이죠. 네, 여러분에게 올해는 이천이십이 년은 잊고 잊어버리고 싶은 망년이었습니까? 아니면 그냥 붙들고 싶은 좀 그런 더 간직하고 싶은 한 해였습니까? 잠깐 한번 여러분 이야기를 나눠주실까요? Turn to the person next to you and find some partners and let's share if you want this year twenty twenty-two, let go fast, or if you want to cherish this moment because you, you've enjoyed this year. 잠깐 한번 쉐어해 봅시다. 잠깐 나눠보세요. 이천이십이 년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이제 why, 왜? 라고 묻고 싶었죠. 이것까지 들으면 너무 길어지니까 여기서 제가 스탑해 보겠습니다. 이 해를 얼른 떠나보내고 싶었던 분들은 얼른 잊고 싶은 과거의 사건이 있기 때문일 거예요. 그렇죠? I broke up with my girlfriend 뭐 이런 거요. <laughs> 떠나보내고 싶지 않았던 분들은 너무나 행복하고 좋은 추억이 오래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죠? 인생의 어떤 순간은 흘러가지 않고 그냥 계속 머물렀으면 하는 그런 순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아, 십팔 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실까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그렇습니다. 과거에 머물러만 있는 인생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이 아닙니다. 특별히 아픈 과거의 기억들이 있다면 그것을 떨쳐버리셔야 합니다. 아직도 십오 년 전에 헤어진 여자친구 때문에 극복 못 하시면 안 돼요. 네. 과거는 그냥 지나가게 만들어야 됩니다. 과거에 매여서 사는 인생만큼 불쌍한 인생은 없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과의 좋지 못했던 기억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실망시켰다든지 하기 때문에 거기에 얽매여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처럼 불행한 삶은 더 없습니다.
혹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잘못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예전에 하나님을 실망시켜드렸던 슬픈 기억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도 하나님 앞에 내가 나아가는 것이 두렵고 그분의 이름조차 부르기가 힘드신 분들은 이제 이 말씀 앞에 나오셔야 됩니다. 잊어버리세요. Let this one go. Let your past go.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왜 그렇게 말씀하시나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언약을 주셨기 때문에. Because He gave us new covenant. 구약에서 제일처럼 new covenant라는 단어가 등장하는 부분이 어디 나오는지 아시나요? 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에 등장합니다. 본문을 한번 여러분 리마인드 해드릴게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삼십사 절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이 New Covenant의 주된 메인 포인트가 뭐예요? 우리의 죄악을 다시는 기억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He does not remember our sins no more anymore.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서 초범은 있어도 재범은 없습니다. 하나님, 제가 또 잘못해갖고 그때 그 죄를 저질렀네요 하면 하나님이 물어보실 거예요. 언제? 또라니? 나는 기억 못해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한일서의 말씀 기억하시잖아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우리의 죄를 고백하면 미쁘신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사하실 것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 이 복된 말씀을 기억하면서 과거의 아픈 기억, 특별히 하나님 앞에 저질렀던 잘못된 행동 때문에 얽매이지 않고 그 과거의 기억에서 나오는, 이제 뛰쳐나오는 여러분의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포인트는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잊어야 할 것은 그 아픈 과거의 기억뿐만이 아니라 다른 잊고 싶지 않은 그런 기억조차도 잊어버리라고 하시는 거예요. 오늘 주된 메인 포인트는 그 이야기가 아닙니다, 사실요. 왜냐하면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내용을 다시 들여다보세요. 이 내용을 보면서 여러분 어떤 장면을 생각하십니까? 네, 출애굽 장면이에요. 그렇죠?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들을 이끌어내요. 그렇잖아요. 이 홍해를 건너서 엑소더스, 출애굽을 했을 때의 장면을 하나님이 다시 리마인드 시켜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 너희들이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는 이 Exodus, one of the most significant histories for the Israel tribe. 그렇잖아요. 이스라엘 민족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이 출애굽 사건조차도 잊어버리라 말씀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과거의 영광에 머물러 있는 삶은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삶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영광, 과거의 구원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놀라운 일이 우리의 삶에 펼쳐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Behold, I am doing a new thing. Now it springs forth. Do you not perceive it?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어보십니다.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아직은 행하지 않았다는 말일까요? 미래에 있을 일일까요? 네, 한글로 읽으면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정확히는 그렇지 않습니다. 영어 성경에도 이미 I am doing a new thing 이라고 말합니다. 이미 내가 새로운 일을 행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히브리어로 살펴보니까요, 이 동사는 칼 분사 남성 단수형이에요. 분사, participle이 뭐예요? ing, ing. 이미 진행 중이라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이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있는 중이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새로운 일은 본문 context에 따르면 무엇을 가리킬까요? 십사 절에 이미 그 뉘앙스가 있죠. 바벨론에서 너희를 다시 끌어오겠다는 것입니다. 바벨론에 끌려갔던 이 exiles, 포로들을 다시 데려오겠다는 약속이에요. 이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새 일이에요. 다시 말하면 New Exodus죠. 끌려갔던 바벨론 사람들이 새로운 출애굽을 다시 경험하면서 이스라엘로 돌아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전에 기억했던 출애굽 사건과는 비교할 수 없는 또 다른 엑소더스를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어내실 것이고 이미 그것을 하고 있다는 약속인 거예요. 여기서 제가 묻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 과거의 출애굽 사건, 그 나에 있었던 과거의 구원 사건에 머물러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이미 우리 교회 역사는 이미 사십삼 년을 향해서 갑니다. 우리는 이전보다 더 나은 교회인가요? 아니면 그냥 현상을 유지하는 교회인가요? 아니면 declining 하고 있는 교회인가요? 어떤 교회의 역사가 오십 년 정도가 되면 보통은 예전에 있었던 하이라이트를 겨우 유지하는 정도이거나 대부분은 쇠퇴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그 영광스러운 것을 간직하고 끝없이 thriving 하면서 상승 곡선을 그리는 교회는 거의 없다고 하는 것이 통계적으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통계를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그냥 현상 유지하고 있는 교회입니까? 과거의 영광을 그리워하면서 그 추억에 머물러 있는 교회는 아닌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 왜냐하면 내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새 일을 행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바벨론의 포로 생활에서 다시 이스라엘을 귀환시킨다는 이 오늘의 약속은 또 어떤 점에서 놀랍고 충격적일까요? Why is this so shocking for us? Why is this message so shocking? 왜냐하면 이 약속은 실제 역사 속에서 이 바벨론 사건이 벌어지는 때보다 훨씬 전. 여러분, 유다 남유다가 비씨 오백팔십육, 오백팔십육 년에 망했거든요. 근데 지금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선포되는 이 말씀은 비씨 육백구십 년경의 메시지예요. 백 년 전에 선포된 메시지입니다. 이사야는 이사, 이 예언을 선포하고 실제 그 사건을 보지도 못한 채 몇 년 후에 죽어버렸습니다. 자기가 경험하지도 못한 앞으로 일어날 일을 백 년 전에 선포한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앞으로 후에 일어날 이 사건을, 아니 백 년이 지나고 바벨론 포로 끌려갔다가 칠십 년 살다 다시 오니까 백칠십 년 후에 일어날 사건을 우리에게 먼저 선포하시고 내가 너희들을 앞으로 일어날 그 엑자일에서 끄집어내 줄 것이야 라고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왜? 왜 아직 일어나지 않은 사건에 대해서 예언하시면서 해결 방법까지 제시하시는 것일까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시간을 초월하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God transcends our times. He sees past, present, and future at the same time. 그렇잖아요. 하나님에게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시간에 얽매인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미래에 일어날 사건을 마치 현재에 일어나는 일인 것처럼 I am doing a new things라고 말씀하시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어떤 성품을 볼 수 있습니까? 순애보, 외사랑, 딸 바보 아빠들 많이 계시잖아요. 딸이 막 짜증내면 어쩔 줄 모르는 아빠들 많이 있잖아요. 사랑스러워서. 일방적인 사랑, 상대방의 반응이나 행동에 관계없이 무조건적으로 사랑하는 그런 사랑을 우리는 여기서 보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너희들의 미래를 내가 이미 다 알고 있어. 그런데도 나는 너희들을 건져낼 것이야 라고 약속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처럼 이십이 절로 가면 톤이 바뀌고 있습니다. Yet you did not call upon me, O Jacob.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나는 너를 이토록 사랑하는데 도대체 너는 왜 내 마음을 몰라주냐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새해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보여주시는 일방적인 사랑 앞에서 어떻게 반응하실 것인가요? 그저 예전에 한 번 있었던 그 구원 사건, 삼십 년 전에 내가 만났던 예수님, 그 사건 하나만 붙들고 그 사건을 마치 냉동칸에 집어넣어놓고 아, 이건 상하지 않을 거야 하면서, 여러분, 냉동칸에 음식 넣어놔도 상한다는 사실 아십니까? 그렇게 오래 놔두시면 안 돼요. 못, 못 먹어요. 바이러스 들어갑니다. 근데 내 구원 사건을 오래전에 그 사건을 여전히 쟁여놓고 현재로 가져오지 않으면서 그것이 다인 것처럼 과거의 경험에 머물러서 출애굽 사건만을 떠올리는 삶이 아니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앞으로 우리가 이 미래에서 주님께 어떻게 한다 할지라도, 설령 우리가 그분을 배반하고 조금 실수하고 잘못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그 일을 오늘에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여기시면서 지금 내가 너희에게 새로운 일을 행하고 있다, 내가 오늘도 너희와 동행하고 있다 말씀하시면서 새로운 엑소더스를 예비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There is another exodus, third exodus. 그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붙들어야 할 최종적인 엑소더스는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실 그 궁극적인 출애굽 사건이 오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는 그 놀라운 일은요, 이제 예수님을 통해 완전하게 실현될 것입니다. 어떻게? 나는 길이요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I am the way, the truth and the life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진정한 길이 되시는 예수님을 통해 광야와 같은 우리의 삶에서 새로운 길을 내시는 이 예수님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새로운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